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구비문학의 세계 제12장 수수께끼의 세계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페이지로는 435페이지입니다. 자, 435페이지를 펴보십시오. 자, 여러분 페이지로는 435페이지입니다. 자, 이 435쪽을 이제 보시면 수수께끼가 나와요. 수수께끼. 의 특징이라고 나왔는데, 이 수수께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언어 경쟁담이고 유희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수께끼의 이제 깨끼라는 말 자체가 이제 겨루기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수께끼는 묻고 답하기. 그래서 이제 또는 이제 겨루기, 이런 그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또 화자, 말하는 사람과 청자, 듣는 사람이죠. 이 청자의 쌍방 참여, 쌍방의 참여가 필요하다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고의적으로 오도성, 잘못 읽혀지는 거죠. 이걸 가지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직설법 대신 은유적 표현을 한다. 자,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묻고 답하고 화자와 청자의 쌍방 참여, 고의적인 오도성, 직설법 대신 은유적 표현, 이걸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435쪽에 1번을 보시면 구연에서 화자, 청자 쌍방이 참여한다. 그러니까 두 상대방이 참여하고요. 436쪽에 이제 보면 묘사가 단순하다라고 나왔죠. 아주 단순하게 나옵니다. 거기 보면 두 번째 단락에 이제 셋째 줄 정도에 가면 문장이 길어질 경우 접속사 또는 접속 어미는 생략되고요. 새끼, 서발, 깨진 동이, 안 깨진 동이, 죽은 말, 산말, 죽은 사람, 산 사람이 뭐냐. 그래서 수수께끼는 새끼 서발을 깨진 동이와 바꾸고, 깨진 동이를 안 깨진 동이와 바꾸고, 안 깨진 동이를 죽은 말과 바꾸고, 죽은 말을 산 말로 바꾸고, 산 말을 죽은 사람과 바꾸고, 죽은 사람을 산 사람으로 바꾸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물음이 될 것이다. 나왔죠? 그런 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36페이지에 나오는 그 3번에 나오는 은유적 표현이란 말이 있어요. 자, 은유적 표현. 그래서 이 수수께끼는 어떤 사물에 대해서 직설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직선적으로 완곡하게 애둘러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메타포라는 겁니다.
이 메타포는 우리말로 하면 이제 비유 정도로 번역이 됩니다. 비유, 메타포죠. 그래서 수수께끼를 메타포로 규정한 것은 그리스의 시대에도 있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 의하면 437쪽에 보세요. 수수께끼의 본질은 말의 불가능한 결합에 의하여 사실을 표현하는 데 있다. 말의 불가능한 결합. 그러니까 말이 가능하지 않고 불가능하다는 거죠. 말의 불가능한 결합. 이것에 의해서 이제 사실을 표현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포터라는 사람도 밑에 있죠. 수수께끼 본질적으로 메타포다. 메타포는 연상, 비교, 유사점과 차이점의 인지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제 밑에 나오죠. 머리를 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무엇이냐? 또는 올라갈 때는 붉은 옷, 내려올 때는 흰 옷을 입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머리를 풀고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거니까 연기가 되는 거예요. 또 그 올라갈 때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불티, 라이터로 이제 불을 켤 때 불티를 보면 어때요? 그 올라갈 때는 붉은 막 연기가 나잖아요. 또 내려올 때는 흰 옷을 입죠. 그게 이제 꺼져 버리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속담도 은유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수수께끼와 일치하지만 수수께끼에서 은유를 사용하는 목적은 속담과 다르다. 속담의 은유 사용은 거기다 밑줄 치세요. 속담에 거기서부터 속담의 은유 사용은 특수한 것을 일반화하는 데 반해 수수께끼는 일반적인 것을 특수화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밑줄 치세요. 일반적인 것을 특수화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그 437쪽에 이제 보면 이 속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룻강아지, 어리석다. 하룻강아지라고 이야기할 때는 특수라는 거죠. 그리고 어리석다라는 것은 일반이죠. 자, 서면 작고 앉으면 큰 것. 그러니까 이건 이제 개죠, 개. 일반이라고 하는 것이 그 뭡니까? 일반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것이 이제 개라고 하는 것이 특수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개에 대한 이야기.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하룻강아지는 어리석다는 거죠. 하룻강아지는 어리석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런 말 하잖아요. 이 표현 중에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제 이게 그런 의미입니다. 어리석다는 뜻이죠. 자, 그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그런 의미로 이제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고의적 오도성이라고 하는, 고의적으로 잘못 인도한다는 건데, 자, 뒤를 넘겨보세요. 438쪽 이렇게 보시면 종을 세 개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 세 종 대왕이다. 왜? 종이죠, 종. 세, 종을 세 개 가지고 있는 대왕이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거죠. 자, 수수께끼의 자료 개관이라고 이제 이번에 나오는데, 이 수수께끼의 자료 개관은 뭐 이제 밑에 438, 439부터 해서 441쪽까지 쭉 나오는데, 뭐 이거는 이제 그런 어떤 자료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써놓은 거니까 여러분이 한번 이거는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41쪽의 수수께끼 분류를 보겠습니다. 441쪽 수수께끼 분류. 자, 수수께끼는 신흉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외형 묘사가 있다는 거죠. 바깥에 있는 형. 그래서 귀는 여덟, 발은 넷, 입은 반, 이게 뒤주예요, 뒤주. 뒤주가 그랬다는 거. 눈이 셋에 발이 여섯, 애꾸눈이 말탄 것. 그러니까 애꾸눈은 눈이 이제 이렇게 뭡니까? 이 셋이, 눈이 셋에 발이 여섯이라는 거죠. 눈이 셋에. 그러니까 그 뭐겠습니까? 이게 이제 그 애꾸눈이니까 눈이 하나잖아요. 애꾸눈은 눈이 하나고, 그 다음에 말이 눈이 두 개잖아요. 눈이 셋이 되는 거죠. 발이 여섯은 말은 이렇게 앞발 뒷발이 있으니에다가 애꾸눈에 또 발이 있겠죠. 여섯이죠. 모자를 쓰면 머리가 하나고 벗이 둘인 거. 이건 콩나물이잖아요. 콩나물 보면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가 하나고 이제 벗으면 둘이죠. 원래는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이걸 이제 벗으면 따로 따로 떨어지잖아요. 그 위에 봉지 같이 이제 그런 모양이 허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442쪽에 보시면 재 없이 목매어 단 것 병. 목을 메어 달죠. 그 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여기 이제 목을 메어서 이렇게 딱 있지 않습니까? 엉덩이에 뿔난 거 솥뚜껑. 솥뚜껑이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엉덩이 뿔난 것 같다. 파자라는 것은 이제 줄이는 거죠. 날일 아래 사람인 한 것이 무엇이냐? 날일이 있고 아래 하자를 쓰는 거죠. 사람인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예요? 오를 시자잖아요. 오를 시자. 늙은이가 지팡이 잡는 거. 그러니까 이게 늙은이가 이렇게 지팡이를 잡고 있는 모양이죠. 이렇게 늙은이가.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곤내자죠. 곤내자. 이 세상에 가장 작은 글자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뭡니까? 갓 밑에 발이 달렸어요. 갓 밑에. 그러니까 아주 사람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을 이렇게 이제 쓰겠죠. 구멍 혈자인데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밑에 바로 발이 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작묘사. 일하러 갈 때마다 키를 맞대보는 거 젓가락. 젓가락은 키를 맞대보잖아요. 머리가 잘못한 걸 꼬리가 고쳐주는 거 고무 달린 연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머리가 잘못한 것을 이 꼬리가 고쳐준다는 거죠. 한 번 웃으면 이가 빠지는 거 밤송이. 입으로 먹고 입으로 싸는 거 만년필. 만년필은 이제 바로 잉크를 넣으면 글씨가 써지죠. 1년에 머리 한번 깎는 거 무덤. 이 무덤 뭐예요? 벌초한다는 소리죠. 벌초라고 써놓으세요.
성질묘사. 왼쪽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거 주판이죠. 이 주판 해보시면 이 주판이 이렇게 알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러면 이제 왼쪽으로 갈수록 이제 이게 높아지는 거죠. 주판 알이 막 이렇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적게 하고 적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불은 불인데 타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 불, 반딧불. 반딧불은 그렇다는 거죠. 암만 실어도 무겁지 않는 거 신문. 많이 들면 들수록 가벼운 거 수소. 수소는 가볍죠. 남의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은 치과의사. 443쪽. 소리에 관한 건데 이거는 이제 음사라고 해서 이 사자가 그 443쪽에 나오는 이번에 소리에 관한 건데 거기에 1번에 음사라고 나왔잖아요. 음이고 이 사는 같을 사자거든요. 그래서 동음이요. 그래서 다 가지도 가도 가지 못한 곳 거진. 우리 거진 다 왔어 이러잖아요. 거진이라고 하는 것을 쓸 수 있다는 거죠. 같은 말인데 또 값도 붙지 않고 사는 나라 아라사. 아라사. 이 아라사는 이제 뭐예요? 알아 사잖아요. 그러니까 알아서 산다 이 말이에요. 아라사. 이렇게 발음되죠? 못 사게 했더니 사온 거 못 사오게. 원래는 이제 사오지 말게 이런 뜻인데 사오지 못하겠는데 이 못이 나오니까 못이죠. 우리 뭐 철물점 주인도 그러잖아요. 못 사는 사람이 많을수록 잘 사는 사람은 이게 철물점 주인이잖아요. 거지가 새빨간 말 타고 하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 새빨간 거짓말이죠. 거지가 새빨간 말 타는 것. 그 다음에 한 양 조금 더 되는 거 양반. 양반이죠. 두 양자예요. 이 양자는 두 양자입니다. 두 양자. 그 다음에 이제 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문반, 무반 할 때 이제 반자죠. 한 양 조금 되는 거 양반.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상에 제일 단 거 꾸러미죠. 꾸러미가 꿀러미가 되니까. 놓고도 들고 가는 거 총. 이 세 개가 없어지면 치과에 가야죠. 이 세 개가 없어졌습니다. 헌병도 잡는 거 엿장수. 엿장수에게 헌병 맡기고 엿을 사죠. 짜고 달고 쓰고 하는 거 문짝. 문짝. 문짝을 달고 문짝을 쓰고 문짝을 짠다는 거겠죠. 자, 위에서 말한 1과 2 중에 전자는 답항 자체의 동음이어 후자는 답항의 성질을 이용한 것이다. 한편 파자 수수께끼에도 음의 상사, 서로 같은 것. 이 상사라는 것은 서로 같은 것. 이걸 이용을 한다는 겁니다. 말 달리다 상한 자. 이게 치마 상자거든요. 그러니까 말 달리다 치마상. 요 치자가 뭐냐면 말 달릴 치자예요.
그 다음에 상은 이제 부상할 때 상자죠. 그러니까 말 달리다 상한 자. 집안에서 야단하는 자, 그러니까 이 처죠, 처. 는 처, 아내 처. 그러니까 친단 말이에요. 거듭 폭행하는 자, 차, 발로 찬다. 이거 비슷하죠. 또 차. 차자는. 부르기 전에 대답한 자, 예. 예는 원래 이제 미리 예자인데, 예, yes의 뜻으로 쓰인 거죠. 바깥에서 부른 자, 오. 나 오자잖아. 나 오. 오. 물건을 팔면서 반말하는 자, 실사. 실사. 그러니까 원래는 실사요가 맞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실사라고 썼으니까 반말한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자, 넘겨보세요. 자, 생략이 나오죠. 알이 알을 물고 알로 들어가는 것은 병아리. 병아리가 조알을 물고 마루 알로 뭐 이렇게 나왔네요. 구가 구나무에 올라 앉아 자야태 올려라. 이거는 할망구가 살구나무에 올라 앉아 손자야 망태 올려라. 머니가 머니 머니를 훔쳤는데 머니가 보고 머니더러 일러서 머니는 머니한데 실컷 얻어맞고 머니 머니하고 내뺀 것. 이것은 아주머니가 할머니 주머니를 살그머니 훔쳤는데 어머니가 보고 할머니한테 일러서 아주머니는 할머니한테 실컷 맞고 아이고 하고 내뺀 것. 이렇게 써놨죠. 이 생략을 했다는 겁니다. 이걸 뭐 암기를 할 필요는 없고요. 생략을 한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444쪽을 보고 있습니다. 444쪽이요. 네, 그런 걸 이야기하고 2번을 보세요. 2번을 보면 떡은 떡이라도 못 먹는 떡, 목 넘어 꿀떡, 김생떡, 그러니까 김상댁, 어떡, 어덩떡, 엉떡, 언덕이죠. 언덕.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옛날에 이제 무슨 댁, 무슨 댁을 이렇게 뭐 전주떡 이렇게 이제 썼어요. 예전에 보시면 전주댁 이렇게 이제 원래는 써야 되는데 저희 할머니도 이제 전주댁 이제 아는 친구분이 그러면 이걸 전주댁이라고 안 하고 전주떡이라고 썼어요. 전주떡. 이게 이때 떡은 먹는 떡이 아니라 댁을 이제 전라도나 이런 데서 떡이라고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 넘어 꿀떡, 김생떡 나왔죠. 김상댁, 김상떡이죠. 어덩떡은 엉떡, 언덕이다. 자, 묵은 묵이라도 먹지 못하는 묵, 아랫묵, 운묵. 이건 먹을 수가 없죠. 문은 문이라 떠돌아다니는 문, 소문, 소문. 새 중에서 제일 작은 새, 눈 깜짝할 새, 또 모새. 이거 모새가 모래거든요. 모래. 이방 저방에 제일 좋은 방, 서방. 이새 저새 제일 좋은 새, 먹새. 먹새를 나중에 이제 먹새라고 쓰는 거죠.
자, 투 안에 투, 감투 안에 상투, 당 안에 장, 서당 안에 푼장. 상해군이 용이, 상해군이 무엇이냐? 용상의 인군. 용상의 상이잖아. 인군의 군이죠. 산에 가도 사리, 집에 가도 사리, 들에 가도 사리, 고사리, 새끼사리, 송사리. 하늘의 개 넷은 안개, 솔개, 번개, 무지개. 하나이가 명주바지에다가 온통 흙투성을 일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래서 이제 길에서 울고 있는데 벙어리가 지나가다가 작대기로 땅에 갈치자를 써놓고 간 것은 명지, 바지, 입지 말자. 뭐 이렇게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지가 있죠. 명지 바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흙투성이니까 흙투성이를 했다는 것은 그런 명지 바지를 입지 말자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겠죠. 자, 그래서 444쪽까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445쪽은 이제 슬기에 관한 것인데요. 445쪽에 방법을 묻는 것이 있다. 방법. 자, 445쪽을 보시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물어보는 게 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석탄이 석유가 되게 하려면 석탄을 팔아 석유를 사면 된다. 그럼 당연한 거죠. 막대기가 하나 놓여 있는데 이 막대기에 손을 대지 않고 짧게 만들려면 그보다 긴 걸 가져놓으면 돼. 막대기가 이렇게 있어. 꺾지 않으려면 이거보다 더 긴 걸 가져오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렇죠? 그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쌀하고 닭하고 여우를 가지고 지나다가 강을 만났다. 그런데 강에는 조그만 나룻배만이 있어서 한꺼번에 가지고 건널 수가 없어요. 무엇이든지 한 가지씩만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우를 먼저 가지고 가려면 쌀을 먹겠고 쌀을 먼저 가지고 건너려면 여우가 닭을 잡아먹을 테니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먼저 닭을 가지고 건너가고 다음에 쌀을 가지고 건넜다가 닭을 도로 가지고 와서 두고 여우를 가지고 건너가고 뭐 닭을 가지고 건넌다. 이렇게 상당히 복잡하죠. 쓸 수 있다는 거. 이유를 묻는 거. 학은 왜 다리를 들고 서 있느냐? 둘 다 들고 설 수 없다. 고양이가 다리를 건너다가 왼쪽을 보았다. 오른쪽을 보았다 한 이유는 한꺼번에 양쪽을 볼 수 없으니까. 비가 어째서 하늘에서 오나? 땅에서 비가 솟아오르면 우산을 받을 수 없어서. 자, 선택을 요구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제 장인하고 매부의 장인이 둘 다 물에 빠지면 누굴 먼저 건질 것인가? 매부의 장인, 곧 자기 아버지를 건진다는 거예요. 매부의 장인이니까. 이해가시죠? 모내기할 무렵에 도둑을 만났는데 도둑을 잡으려고 뒤쫓다가 길이 도중에 둘이어서 망설여요. 자, 당연히 개구리가 안 우는 쪽으로. 개구리가 안 우는 쪽으로 쓴 거고요. 자, 446쪽. 그걸 이제 보면 촌수를 묻는다는 거예요. 외삼촌의 어머니의 딸은 그러니까 제 어머니 또는 이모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무덤가에 울고 있는 사람에게 무덤이 누구의 무덤이냐? 어미는 소인 아버지, 아비 어미요. 소인 아비 어미는 무덤의 어미다. 당연히 뭐예요? 아비 무덤이다. 이렇게 써놨죠. 잘 따져보시면 됩니다.
누구의 무덤이냐? 무덤의 어미가 소인의 아버지다. 아비의 어미다. 소인의 아비의 어머니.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죠. 소인의 아비의 어머니는 이 무덤의 어미다. 당연히 이제 아비 무덤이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 말을 끌고 가는데 어떤 노인이 뒤에서 미는 이가 당신 아들입니까? 물으니까 예. 그런데 뒤에 있는 아이한테 마차를 끌고 가는 사람이 너희 아버지냐? 아니요. 앞에 끌고 가는 사람 누구냐? 어머니다. 이게 이제 뭐 말장난이죠. 술을 묻는 거. 사내 뒤에 여자가 섰고 여자 뒤에 사내가 섰으면 당연히 뭐예요? 두 사람 등을 맞대고 있다. 토끼 세 마리가 있는데 아버지 둘과 아들 둘이 몇 마리씩 가져야 똑같이 갖겠는가? 한 마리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이제 써놨죠. 그러니까 같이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걸 말하는 거겠죠. 사내 형제만 치면 7명, 제각기 아래로 누이 동생이 있다. 몇 남매인가? 8남매. 자, 수수께끼 표현과 형식은요. 오른쪽에 그 447쪽에 1번 보세요. 나무를 주면 살고 물을 주면 죽는 거 불이에요. 그렇죠? 물 주면 물 뿌리면 죽는다는 거예요. 산은 있어도 나무는 없고 강은 있어도 물이 없고 철도는 있어도 기차가 없는 거. 이게 지도라는 거예요. 지도. 지도 보시면 알죠? 산이 있지만 나무가 없단 말이에요. 강이 있어도 물이 없고. 자, 나는 개와 기는 제비, 솔개와 족제비. 솔개는 나는 개죠. 족제비는 기는 제비. 한말 들이꽃은 백합. 클수록 싼 거, 물건의 흠. 놓고도 가는 거 총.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이제 쓴 것이고요. 그러나 그 밑에 보세요. 이들의 예에서도 나타나는 바와 같이 한 가지의 문장 기교로 이루어진 건 드물고 몇 개의 수사법이 동시에 혼용되고 있다. 대조법은 먼 데서 보이는데 가까이서 안 보인다. 아지랑이. 바람이 불면 안 흔들리고 바람이 안 불면 흔들리는 거, 부채. 그렇죠? 바람이 부채로 이렇게 바람을 불어야지 부채가 흔들린다는 거죠. 생략법, 어두의 생략. 동일 의미를 가진 단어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문장에서 어두가 생략됐다. 스미 스물 먹고 스미야 스미야 하는 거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머슴이 점심을 먹고 가슴이야 가슴이야 하는 것. 두 개 어절. 자, 어절이라는 건 뭐죠? 어절. 띄어쓰기의 단위. 다 써놓으세요. 어절. 이게 어절입니다. 어절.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어절로 이루어진 하나의 단구에서 어두 부분이 생략된 것. 천의 파리, 개천의 파리 생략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단어에서도 어두 부분이 생략된 것. 띠고리, 개고리 이런 거. 점층법은 향대적과 향수적이 있는데 향대적은 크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향대적은. 향수적은 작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쥐꼬리 만한 그러면 풍금이 쥐꼬리만 하진 않잖아요. 향수적이에요. 근데 향대적이라는 것은 이거를 막 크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비류직하 3000척 200의 시에 보면 그러면 그 날아오르는 폭포수 이런 것이 떨어지는데 3000척이 떨어져. 실제로 3000척이 떨어지지 않죠. 근데 이렇게 쓰는 거죠. 향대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는 깎을수록 커지는 것은 구멍과 같이 분량과 크기가 늘어나죠. 다음에 후자는 자랄수록 작아지는 거 어린이 옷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어렵지 않죠? 중의법, 이것도 이제 육과 같이 다팡의 성질을 이용한 거, 닫고도 꼭 닫지 못한 거 반다지. 수수께끼의 표현상 또 다른 거는 문항이 비합리적, 비상식적이다. 가리면 보이고 안 가리면 안 보이는 것이냐. 또 눈을 감으면 보이고 눈을 뜨면 안 보이는 거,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상당히 비합리적이죠. 그러나 일단 이들이 안경과 꿈을 의미하는 것을 안다면 어때요? 그게 좀 이해가 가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수수께끼 문학적 의미 5번. 여기서는 이제 뭡니까? 돌벽에 명주들인 건 폭포, 길가에 빨간 옷을 입고 종이를 먹는 거 우체통, 갓 쓰고 때때 옷 입는 거 닭. 다 알겠죠? 자, 오른쪽 449쪽. 자, 그래서 이제 누군가가 첫째 줄에 풍로라는 제목으로 시를 쓰면서 돌벽에 명주가 늘어 있네라고 표현했다면 상당한 거라는 거죠. 폭포에 떨어지는 물을 흰 명주로 표현한 솜씨, 거세게 떨어지는 동적 이미지를 정적 이미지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갓 쓰고 때때 옷 입은 거 역시 닭의 묘사. 그러니까 동시에서 볼 수 있는 표현인데 최상급이다. 우체통을 길가에 핀 빨간 옷을 입고 서서 종이를 먹는 것 또한 예사롭게 관찰해서는 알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가 하나 또 이제 그 내용이 나오죠. 네거리에서 춤추는 것이 뭐예요? 교통순경이라는 거. 교통순경 보면 네거리에서 막 춤추죠. 횡단보도에서. 눈물 흘리며 고개 숙이는 거, 이게 수도꼭지. 그 다음에 발가벗고 시집 가는 거 이렇게 써놨죠. 이거는 이제 뭐냐면 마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늘. 마늘을, 이게 마늘 보면 다 이렇게 껍질 까가지고 이렇게 이제 뭘 쓰겠죠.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단락. 그래서 아래의 사례는 표현보다 인식의 큰 비중. 적에게 꽁무니를 보여야 이기는 거 달름박질. 젖은 옷 입고 마른 옷은 벗는 거 빨랫줄. 자, 넘기세요. 450조.
그걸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그 위에는 넘어가고요. 밑에 이제 뭐 길게 뭐 시가 하나 나오죠. 저는 오른쪽에 451쪽 이 두 노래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수수께끼 문답을 만들어 보면 수수께끼다. 뛰는 고리 개고리, 입는 고리 저고리, 입이 큰 장 대구장. 모든 음성적 유사성에 의거한 수수께끼들인데 흥겨운 가락에 맞춰서 장치만 가지면 멋진 노래가 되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게 이제 속담과 관련돼서 변형을 하면 아주 좋은 내용이 나올 수가 있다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수께끼의 세계도 제가 쭉 정리를 큰 틀을 특징들에 대해서 정리를 했으니까 여러분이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12강까지 제가 쭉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164쪽에 보면 163쪽이죠. 거기 보면 이제 한국 무속세계라고 나와요. 163쪽에 나오는 한국 무속세계. 자, 그거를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한국의 무속세계가 요게 이제 무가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거를 좀 그 뭡니까, 종료를 좀 누르고요. 종료를 좀 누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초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